내 꿈은 엔지니어였다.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기술로 세상을 바꾸고 싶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룬 지금, 내 꿈은 현재 진행형이다.
수많은 인재를 배출한 최고의 기술 명문 부산기계공고라면
우리도 할 수 있어, 선배들처럼.
가자, 부산기계공고로.
지금부터 부산기계공고를 속속들이 알려줄 테니까 잘 따라와. 우리 학교는 시원한 해운대 바다가 보이는 곳에 위치한 기계 분야 특수목적 고등학교야. 1967년에 설립돼서 마이스터고로 지정된 지 10년이 넘은 전통 있는 명문학교지. 전국 기능 경기대회에서 매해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 수많은 기업 CEO와 기능 명장을 배출하고 있어. 이제부턴 가장 궁금했을 우리 학교의 학과와 전공을 소개할게. 첫 번째는 바로 기계과. 정밀기계와 폴리메카닉스 전공이 있지. 정밀기계 전공에 오면 첨단 공작기계를 이용하여 1000분의 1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게 돼. 폴리메카닉스 전공에 오면 다양한 설계 프로그램을 배우게 되는데 너희가 상상하는 모든 것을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낼 수 있어. 정말 멋있지 않아? 다음으로 산업설비과를 소개할게. 우리 주변의 건물, 자동차부터 손에 있는 작은 핸드폰까지 곳곳에 용접이 필요해. 산업설비과에서는 용접을 기초로 공조 냉동 플랜트, 조선 등 다양한 기술을 배울 수 있어. 전자기계과는 로봇 제어와 메카트로닉스 전공이 있어. 로봇 전공에 오면 로봇 시스템, 프로그래밍 언어, 인공지능을 배워서 로봇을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어. 메카트로닉스 전공에 오면 자동화 시스템을 중점적으로 배우게 되는데 스마트 팩토리에 관심이 있다면 바로 여기야. 21세기 핵심 산업 분야를 이끌어갈 인재가 되고 싶다면 전자기계과로 오면 돼.
전기과는 전기, 전자와 자동화의 기초이론을 바탕으로 다양한 전기, 전자 관련 지식과 기술을 배워 전력 설비를 설계, 제작할 수 있는 기술 명장을 육성해.
지금까지 우리 학교의 학과와 전공, 취득 자격증에 대해 알려줬는데 한 가지 더! 우린 기능사만 따지 않는다고! 과정평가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서 산업기사 자격증도 취득 가능해.
체계적인 학과 전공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특색 교육 활동들도 있는데, 첫째, 우리 학교는 인텔 AI Lab 운영학교로 1학년 때부터 인공지능을 배우고 AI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전 세계에서 진행하는 인텔 AI 경진대회에서도 큰 성과를 내고 있어. 둘째, 글로벌 현장 체험학습과 같은 국제교류 프로그램이 있어서 독일, 호주, 말레이시아, 중국 등 다양한 나라와의 교류로 글로벌 리더십을 기를 수 있지. 셋째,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덕목과 인성을 배울 80여 개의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발명 교육, 기능 축전은 물론이고 긍정적인 사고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 버스킹, BMT 스포츠리그, 체육대회 등의 활동들이 있어.
53기 졸업생 공승배입니다. 특채를 받아 졸업과 동시에 삼성 SDI에 합격하여 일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어져 오는 선배님들의 멘토링을 통해 합격 수기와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었고, 학교 취업 진로 상담실에서 기업 맞춤형 면접 교육을 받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드림메카텍 대표 곽상원입니다. 저처럼 여러분도 회사를 창립하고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기계는 인간의 삶을 빠르게 변화시켰고 인간의 힘을 더 뛰어넘게 해주었습니다. 앞으로 기계가 어떻게 문명을 발전시킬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부산기계공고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채워줄 겁니다.
최고의 기술 명장을 육성하는 국립부산기계공고가 이제 어떤 곳인지 알겠지?
수많은 선배들이 증명하는 명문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기업 CEO, 기술 명장의 꿈을 키워보는 건 어때?
세상을 바꿀 기술의 힘, 미래 산업을 주도할 핵심 인재가 되고 싶다면 바로 여기!
부산 기계공업고등학교야.